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잼민이는 못 깨는 타워 2트째입니다.
아,
<clears throat> 아, 제가 감기에 걸려서요. 일단은 계속 가볼게요. 아! 아, 이거 아니에요! 다시 정정하고 해볼게요. 오! 오! 자, 침착하고 정확하게. 네. 아! 아니, 이온. 아! 자, 일단은 제가 요즘 구독자가 안 나와서요.
1, 2, 3, 4, 5, 6, 7.
아, 이거 만약에 이게 유튜브 보다가 만약에 보게 되신다면 꼭 좋아요랑 댓글 이거 구독까지 한 번만 해주세요.
그리고
제발요. 일단 계속 가볼게요. 아, 그리고 저요. 그리고 만약에 유튜브 하실 거면 꼭 잘 생각해 보시고 해야 돼요. 저는 처음에 댓글 하나도 없는 유튜브를 보고 왜 댓글이 하나도 없지? 이렇게 생각했는데 유튜브 해보니까 알겠더라고요. 아, 이거 치운 게 아니구나.
잠깐만요.
그래가지고 일단은 저 계속 해볼게요. 아, 그리고 이건데 처음으로 댓글이 있어서 처음에 댓글 누가 달아줬을 때 저 진짜 감동받았어요. 저한테 댓글 달아주신 분들 진짜 감사합니다. 그리고 구독해주신 분들도 감사하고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도 감사합니다. 일단 계속 해볼게요.
뚠뚜두둔.
아, 그리고 제가 할 말 있는데 저 처음 영상 올렸을 때 왜 목소리가 안 나? 처음 볼 때 왜 목소리는 안 들리고 왜 노랫소리만 들리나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. 그거 그냥 저 처음에 그거 목소리 했었는데
나 죽을 것 같아.
노래 때문에 다 가려졌어요. 이해 좀 해주세요.
일단 계속 해볼게요. 자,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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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이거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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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지. 호이, 하이, 호이, 호! 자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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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여기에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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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뭔가 내가 아는 유튜버 많이 잘못인 것 같은데? 아닌가? 아, 맞다. 그 사람은 똑같이 찍고 있었지? 일단은 만약에 점프맵 하고 있을 때 저 같은 사람 보면 일단 자, 아이디부터 확인하세요. 잠깐만요. 얘가 저예요. 이 아이디. 아예는 이건, 아예도 이건 똑같답니다. 아이디부터 보자. 잠깐만요. 만약에 점프맵 하는데, 예, 이게, 이런 게 없으면, 그것도 저예요. 일단 확인해 보시고 가셔야 돼. 이것까지 똑같으면 무조건 저예요. 이렇게. 근데 왜 저냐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, 예, 저 원래 점프맵 하면 이거 자주 벗겨져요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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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계속 가봅시다. 하이! 점프, 점프, 점프. 자, 좋아져. 호이, 하이. 오! 아, 진짜 떨어졌죠? 아! 아, 진짜 짜증나. 아, 그럼 다른 거 할게요.
누구 죽었지?
오늘은 마라톤 타워에 해볼게요. 잠깐만요. 이거 어떻게 하지?
나 누구 죽었는지 못 봤어.
아, 잠깐만. 이거 어떻게 해요? 오케이.
누구 죽었어?
엄마가 너
아, 잠깐만요. 일단 계속 할게요.
일단 짤 하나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짤 한 번만 풀어보겠습니다. 아이, 아! 제가 옛날 때인데요. 옛날 때 제가 폰이 있었거든. 언니는 없고. 그런데 그때 오빠 폰이 고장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 폰은 오빠,
근데 그거 사실이야?
그 폰은 오빠한테 주어지고 저는 그 대신 태블릿을 받았어요. 그동안 너무 즐거웠거든요. 그리고 폰은 다시 그리고 제가 처음에 폰이 없었을 때, 그 폰이 없었을 때 핑크 폰이 있었거든요. 핑크 퐁이 아니야. 핑크 폰. 그냥 폰이 핑크색이라서 그렇게 보였어요. 그 폰이 지금 제가 찍고 있는 폰이에요. 오! 오! 너무 아파! <coughs> 그 폰에 딸깍딸깍 거리는 게 있었거든요. 저는 그걸 처음에는 몰랐어요. 그런데 한 유튜브를 보고, 어? 이거 한 유튜버 분이 태블릿에 뭐 펜을 꺼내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, 어? 나도 이거 비슷한 거네? 하고 진짜 해봤는데 진짜 펜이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에 진짜 놀라고 언니는 진짜 뭐야 했거든요. 저 처음에 태블릿에도 찌찌나? 해서 태블릿 써봤는데 안 되더라고요. 아쉽게. <laughs> 그래가지고 태블릿은 안 썼어요. 근데 이번에도 짤 건데 이번에는 하나는 걸 주의하세요. 이것도 100% 실화입니다. 언니 잠깐만요. 이건 저에게는 아주 화나는 점입니다. 이때는 언니만 폰이 없고 우리 모두 가족이 아! 진짜 나 때리냐고! 아, 진짜 짜증나. 아, 어쨌든 그때는 그때는 언니 빼고 전부 다 폰이 있었어요. 아, 진짜!
왜?
아, 진짜 왜 때리냐고!
이렇게 하면
아, 진짜. 아, 그때. 네. <laughs> 아, 진짜, 씨. 그때.
그때, 예.
퉁퉁퉁퉁퉁퉁 사후르.
언니랑 저랑 사이가 살짝 안 좋았어요. 왜냐면은, 그걸 좀 풀어보도록 할게요. 저는 폰을 별로 안 사용해요. 게임할 뿐. 그런데 제가 폰을 안 사용할 때는 언니가 제 폰을 사용하는 거예요. 마음대로 게임을 깔고. <laughs> 아, 언니 무서워서 어떡해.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저는 아무 말도 못했거든요. 하나도. 그런데
뭐래? 완전 꾸꾸루 뿡뿡 났어. 완전 말 완전 잘해.
아니, 나 그때는 말할 수 있는데, 그냥 참았다는 거잖아. 아, 너도 아, 일단 계속 해볼게요. 그때, 네, 저는 꾹 참았거든요. 그런데 계속 하는 거예요. 현재는 폰 생겨서 안 하는데, 그래서 현재에서, 컸을 때 이었거든요. 근데 언니는 제가 진짜 눈에 못 웃는데 혼냈다는 거예요. 아, 진짜 눈에 맞았잖아. 그때 제가 자고 있을 때였죠, 심지어. 엄마가 혼냈다는데 언니도 심지어 혼냈다는 거야. 아, 저 진짜 하기 싫어. 그리고 언니는 뒤에서 저 때리고 난리 났죠. 어쨌든 이렇게 끝내겠습니다. 안녕, 바이바이. 잠깐만요. 잠깐만요.